자, 제8장 진공중의 정전계 및 정자계. 이거 진짜 점수 따기 좋은 장이에요. 근데 아무튼 아까도 계속 반복이 됐지만 이게 공식이 혼란스러우면 이 어떤 공식을 써야 될지 기준이 잡히지 않으면 계속 완전 힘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쿨롱 법칙. 정전계. Q1 쿨롱하고요. 단위 쿨롱이죠. 거리가 R미터 떨어졌다. 이때 작용하는 힘이 있는데 쿨롱의 법칙 힘이 작용한다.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우리 암기해야 될 거 뭐라고? 진공의 유전율 8.855 곱하기 10의 10승 암기하셔야 되지만 요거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이것도 암기해야 된다고? 두 번째로 정자계. M1과 M2가 왜 보죠? 거리가 R미터의 자석이 두 개 있을 때 작용의 힘이다. 그런 설명을 줬었죠. 4파이 입실론 제로 대신에 뮤 제로 R제곱분의 Q1, Q2 대신에 M1, M2. 이 뮤 제로가 진공의 추를 4파이 곱하기 10의 7승 암기하셔야 되지만 4파이 뮤 제로 분의 얼마라고? 6.33 곱하기 10의 4승. 이것도 암기된다고. 전개의 세계. 자, 전계는 뭐야? 요점에 전개의 세계가 요점에 플러스 1쿨롱을 놓았을 때 이게 1이면 그때 전계다. 그래서 전계가 뭐예요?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 된다. 그래서 새로운 공식을 얻었지. 힘 F는, 전계시는 힘 F를 Q2로 나눠준 거니까 여기서 F equal 이런 식으로 얻었었죠. 이게 전계의 단위가 볼트 per 메타 쓰지만 뭐 뉴턴 per 쿨롱 써도 관계없다. 뭐 그런 설명 된 거 아니야? 뉴턴 per 쿨롱. 자계가 마찬가지죠. 요거 M2가 1일 때니까 1일 때 4파이 뮤 제로 R제곱분의 M 된다. 물론 여기도 자계 H는 힘 F를 M2로 나눈 건데 F equal MH 이렇게 쓸 수 있다. 뭐 그런 설명을 썼죠. 힘 구하라. MH 쓸 거냐? 요 힘 쓸 거냐? 힘 구하라. QE 쓸 거냐? 요 힘 쓸 거냐? 또는 쿨롱의 법칙 4파이 입실론 제로가 들어갈 거냐? 4파이 뮤 제로가 들어갈 거냐? 이거 쿨롱이면 4파이 입실론 제로죠. 웨버면 4파이 뮤 제로죠. 세 번째로 V equal 뭐야? E에다 뭘 곱한 거 아니야? R. 그러니까 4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 되는 거지. 이것도 뭐야? 자위는 자계에서 뭐 곱한 거야? R 곱한 거니까 4파이 뮤 제로 R분의 M이죠. 물론 여기서 9 곱하기 10의 9승, 9 곱하기 10의 9승, 9 곱하기 10의 9승, 6.33 곱하기 10의 4승, 6.33 곱하기 10의 4승, 6.33 곱하기 10의 4승 계속 따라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속밀도, 자속밀도. 전속밀도는 전계랑 어떤 관계있어? 자속밀도는 자계랑 어떤 관계있어? 여긴 쿨롱 per 미터 제곱, 여긴 웨버 per 미터 제곱이죠. 다섯 번째로 전기력 선수. 뭐야? 입실론 Q죠. 전속 선수, 자기력 선수, 자속 선수. 그리고 전력 선수, 자력 선수 이렇게 써도 관계없다. 엄청 출제 빈도수 분고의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엄청 출제 빈도수 높은 공식 1타 2피짜리. 근데 공식이 삭갈리면 계속 어려워하는 거죠. 삭가지 않도록 계속 반복하세요. 자, 문제 갑시다. 1번 보세요.
1쿨롱의 전하량을 갖는 두 개의 점전하가, 그러면 전하죠. 전하. 이건 자하고. 이건 뭐야? 1쿨롱에 여기 Q1도 1, Q2가 1. 그러면 거리가 얼마야? 1이잖아, 1. 그럼 여기서 자, 4파이 입실론 R제곱의 Q1, Q2인데 여기다가 자, 힘 F가 이게 뭐예요? 9 곱하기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9 곱하기 10의 9승이라고 썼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9 곱하기 Q1도 1, Q2도 1. 그럼 뭐예요? 거리도 1. 뭐 9 곱하기 10의 9승 뉴턴 되겠네. 어? 1쿨롱의 전하를 갖는 두 개의 점전하. 그럼 Q1도 1, Q2도 1이라는 거 아니야? 어? 1m 떨어졌다. Q죠. 거리 1이라는 거 아니야? 그럼 9 곱하기 10의 9승 뉴턴이지 뭐예요? 쿨롱이니까 4파이 입실론이 와야 되겠죠? 외부하면 4파이 뮤제로가 오는 건데 거기 2번 보니까 진공중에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쿨롱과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 쿨롱 두 개의 점전하가 50cm 떨어졌을 때 두 전하의 작용의 힘, 이거 뭐야? 두 전하 사이 작용의 힘. 그럼 뭐야? 쿨롱이니까 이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Q1이 얼마야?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Q2가 얼마야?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거리가 50cm니까 이거는 메타로 고치면 0.5m죠. 물론 9 곱하기 10의 9승이니까. 거리가 50cm가 0.5에 Q1이 2 곱하기 Q2가 계산기로 푸셔야 되겠죠. 뭐 계산기로 나오는 거니까. 계산하니까 0.3번 보죠. 공기 중에서 가상 접지극, 이거를 애물, 자 또는 자극, 접지극, 자, 자극의 세계, 접지극의 세계 같은 게 M1, M2 외부, 그쵸? 외부니까. R메타 떼어놓았을 때 자극의 작용력, 역자 들어가는 힘, 작용력, 힘, 쿨롱의 법칙 힘이 작용했죠. M1과 M2가 거리가 R메타만큼 떨 때 F뉴턴의 힘이 작용하잖아. 근데 이걸 뭘 물어봤어? 힘 물어봤잖아. 그럼 힘 F는 아무튼 거리 물어봤잖아. 힘 F는 아무튼 4파이 뮤제로 R제곱분의 이 거리 구하는 건데 4파이 뮤제로분의 1을 쓸 거냐? 6.33 곱하기 10의 4승 쓸 거냐? 근데 보기에 보니까 전부 다 6.33으로 나왔으니까 일단은 뭐 물어봤어? 거리 물어봤으니까 이게 나눠준 거니까 이항하면 곱하고 이건 곱해준 거 이항하면 나눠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거리 R제곱 6.33 곱하기. 근데 R제곱 구하라는 게 아니야. R 구하라는 거니까 양변에 뭐야? 2분의 1승 하면 되겠지. 그럼 뭐야? 2분의 1승 하면 거리 R 남지 R. 2분의 1승이 루트죠? 우리 교재는 6.33. 이걸 정답 처리하는 거지. 쿨롱의 법칙에서 거리 물어보면 거리. 거리 물어본 거야. 답이 3번 되겠죠. 4번 보세요. 4번. 전계의 세기가 100. 전계가. 그러면 전장에 5마이크로쿨의 전하를 넣으면 전하가 5마이크로쿨의 전하를 넣으면 작용하는 힘. 아까 힘이 두 가지 공식 있잖아. 요 공식을 이용할 때랑 F equal QE 뉴턴을 이용할 때 공식이랑 있었는데 여기는 뭘 어떤 걸 쓰라는 거야? Q하고 E 나왔으니까 이 공식 쓰라는 거지, 이 공식 쓰라는 거지. Q가 5마이크로 5 곱하기 마이크로가 10의 마이너스 승이고 100이니까 결국 100이 10의 2승 아니에요. 그럼 뭐야? 5 곱하기 마이너스 6승에다 12승 곱하니까 10의 뭐야? 마이너스 4승 되는 거지 뭐. 그래서 1번 되겠죠. 자장의 세기 H M 웨버의 자극을 놓았을 때 자극 힘. 이것도 뭐야? 정자에서 자극 힘, 쿨롱의 법칙 힘이 있고 또 하나 뭐야? F equal MH 힘이 두 가지 쓰잖아. 이 공식 쓸 거냐, 이 공식 쓸 거냐, 여기 뭐야? M하고 H 나왔으니까 이거 쓰라는 거지 뭐요? 네? M이 뭐 나왔어? 뭐 답이 2번이네. 뭐. 숫자 나온 게 아니라 문자 나왔어. 답이 2번이네. 그러면 6번 보세요.
진공 중에 1마이크로쿨의 점전하, 이걸 Q를 전하 또는 점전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하 또는 점전하. 1마이크로쿨이니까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아니에요. 3m 또는 전계, 거리가 뭐예요? 3m 또는 전계 물어봐. 전계. 이거 아니야. 전계. 전계는 뭐야? Q2가 1일 때니까 이거 불나는 거지. 전계 물어봤으니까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가 되는데 이게 뭐야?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뭐야? 9 곱하기. 다시 쓰면 9 곱하기. 거리가 뭐 나왔어? Q가 얼마 나왔어? 1마이크로 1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6승 아니야? 그럼 3, 3은 9 지어지고 9 곱하기 10의 9승에다가 10의 마이너스 6승 곱하니까 뭐야? 10에 3승 되는 거야. 10의 3승. 그러면 7번 보세요. 자극의 크기, 자 또는 자극의 크기. M이 4해봐요. 거리가 4m. 자계의 세기. 아, 자계의 세기가 뭐야? M2가 1일 때니까 4파이 뮤제로 R제곱분의 M이잖아요. 근데 4파이 뮤제로분의 얼마야? 6.33 곱하기 M하고 4 다 나왔잖아. 거리 나왔잖아. 그래서 9 곱 6. 이게 아마 1. 1.58이 1.6이니까 1.6 곱하기 10의 4승 이렇게 되겠지. 공기 중에서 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쿨롱이 전하에서 그 전하가 쿨롱이니까 정전계죠. 전하에서 70cm 떨어지면 거리가 70cm는 0.7m 떨어지면 이번엔 전위 물어. 전위. 전위가 뭐야? R 곱한 거니까 4파이 입실론 R분의 Q잖아. 이게 뭐야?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분의 Q니까 이거 뭐요? 전위가. 이거 집어넣은 거지 뭐야. Q가 거리가 그럼 10의 9승 10의 마이너스 9승 7을 0.7로 나누면 10이 되잖아. 그래서 뭐야? 90V. 90V 되겠지. 90V.
9번 보세요. 자계의 세기가 1000. 그러면 자속 밀도가 0.5. 투젤. 아까 자계랑 자속 밀도랑 어떤 관계 있어? B equal mu H잖아요. 자속 밀도가 나왔잖아. H가 나왔잖아. 투젤, 이거 투젤, 뮤가 투젤이냐 투젤 물어봤잖아. 그럼 뭐야? B equal mu H에서. 뭐 물어봤어? 투젤 물어봐, 투젤. H가 얼마야? B가 얼마야? 이거 계산한 거죠. 자, 0.5 곱하기 1000으로 나눴으니까 10에 마이너스 3승 되는데 이거 5 곱하기 뭐야? 10에 0.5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3승은 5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4승과도 같겠지. 10번 보시죠. 진공 중에 4파이 외부로 자로부터 발생하는 총 자력선수. 어? 이거 자기력 선수 또는 자력선수 같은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자력선수. 뮤분의 M인데 진공일 때 뮤 S가 1이니까 뮤 제로만 남는 거고, 진공 또는 공기일 때 다 B제 1이어서 진공 또는 공기일 때는 뮤 제로만 쓰면 되는 거예요. 뮤 S가 1이니까. 그러면 M이 뮤 제로가 뭐야? 4파이 곱하기 이거 암기해야 된다 했잖아. 근데 M이 얼마 나왔어? M이 어? 자하가 4파이 나왔잖아. 그럼 4파이 4파이 지워지니까 이게 분자로 10의 마이너스 7승이 분자로 뭐 10의 7승계 되는 거죠. 유전율 입실론의 유전체에 있는 전하 Q에서 나오는 전기력 선수. 전기력 선수가 뭐 전기력 선수가 입실론분의 Q라며. 근데 여기는 진공이 아니라 유전율 입실론 나왔으니까 그냥 진공이 다른 입실론 제로 Q지만 유전이 나왔으니까 전기력 선수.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기사, 뭐 기능장까지 뭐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문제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문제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1번 1쿨롱의 전하를 갖는 두 개의 점전하를 그럼 Q1과 Q2가 1쿨롱이야. 1m 떨어졌을 때 작용하는 힘. 그럼 뭐야? 이거 9 곱하기 10의 9승 4파이 입실론 제로 9 곱하기 10의 9승 R제곱분의 Q1, Q2인데 이거 뭐야? Q1도 1이야. Q2도 1이야. 거리도 1이야. 그러면 1이니까 그냥 9 곱하기 10의 9승 되는 거지. 2번은 진공 중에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두 개의 점전하가. 그럼 뭐야? Q1이 1 곱하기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Q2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거리가 50cm 0.5m 떨어졌을 때 작용하는 힘. 그럼 뭐 힘 F가 이거 9 곱하기 10의 9승. Q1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Q2가 1 곱하기 거리가 50cm니 뭐야? 0.5m 아니야? 이거 아니야. 3번은 공기중의 가상 접지극, 이걸 자극, 접지극, 자 같은 얘기야. M1과 M2가 나왔잖아. 거리 Rm 작용했을 때 자기는 16이 F뉴턴이었다. 거리 얼마니? 거리 구하라는 거야. 근데 4파이 뮤 제로분의 쓸 거냐? 이거 6.33 곱하기 10의 4승 쓸 거냐 보니까 전부 다 보기에 6.33 곱하기 10의 4승 나왔으니까 힘 F는 지금 거리 물어봤으니까 이거 이항하면 곱하고요. 곱한 거 나눠준 거니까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거리 구하는 거니까 루트 치면 된다 이거지. 전장의 세기, 전계의 세기나 전장의 세기 갖다 썼죠? 전계가 100, 5마이크로의 전원하면 자기는 힘이 두 가지 있었잖아. 쿨롱의 법칙 F equal Q E 뉴턴 힘. 이 식을 쓸 거냐? 이 식을 쓸 거 문제를 봐야 되는데 여긴 전하량 전계 나왔으니까 F equal 전하가 얼마냐? 전하가 5 곱하기 전계가 얼마냐?
5번 보니까 자장의 세계치 M 외부인 곳에 자극을 놓았을 때 자극의 힘. 여기서는 정작에서 자극의 힘, 쿨롱의 법칙의 힘이 있고 F equal MH 요 식이 있는데 이걸 쓸 거냐 이걸 쓸 거냐인데 여긴 뭐야? M하고 H 나왔으니까 F equal 뭐야? 진공 중에 1마이크로쿨의 점전에서 3m 떨어지면 전계의 세기 물어봤죠. 전계가 이거 아니야 이거. 근데 9 곱하기 10의 9승이니까 이걸 쓸 수 있잖아. 거리가 얼마나? 거리가 3m 나왔잖아. 전하가 1마이크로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되는 거지 뭐예요. 자극의 세계 4웨버. 점작으로부터 4m 떨어지면 자기의 세기. 자기의 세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근데 이것도 6.33 곱하기 10의 4승이니까 그러는 거지. 8번 보세요. 8번은 공기 중에서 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쿨롱의 전하에서 70cm 떨어진 전위. 이 전위 물어본 거 아니야, 전위. 물론 이것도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분의 Q 되는 거 아니야? 거리가 70cm면 0.7m 아니야. 전하 Q가 7 곱하기. 뭐 9승 넣는 거 아니야? 8번은 자계의 세계 1000, 자속밀도 0.1 때 투젤. 아까 자속밀도가 뭐예요? 뮤 H 아니야. 뭘 물어봤어? 투젤 물어봤잖아. 자속밀도 0.5. 자계의 세계 1000이지 뭐 이거. 10번 보면 4파이 외부로부터 발산되는 총 자력선수, 자기력선수 또는 자력선수 아니야.
진공 또는 공기일 때 뭐야? 뮤제로 쓰면 돼. 뮤제로 보내. 우리 진공의 투자를 암기해야 된다고 썼지. 4파이 곱하기 M이 4파이 4파이. 11번. 유전율 입실론의 유전체 내에 있는 Q로 나오는 전기력 선수. 전기력 선수가 왜 전기력 선수? 전기력 선수가 입실론분의 Q라며 전기력 선수가 입실론분의 Q 답 4번 되잖아요. 8장 정전계와 정자계 조금 뭐 공식 자체는 단순한데 구분을 잘 해달라 그래서 정전계일 때 공식, 정자계일 때 공식 잘 구분해서 뭐 공식만 뭐 구분할 줄 알면 문제는 단순해, 문제가 복잡하진 않잖아요. 이건 무조건 맞아줘야 돼. 기능사가 됐든 산업기사가 됐든 기사가 됐든 무조건 맞아줘야 돼. 는 반복해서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다음 시간에 또 요걸 요점 정리를 반복하고 그 다음 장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다음 장 나가기 전까지 문제를 같이 이게 내용 설명과 비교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칠게요. 자, 수고했어요.